돌배박사 또 벌써 어느새 이렇게 돌배를 많이 땄어? 해가 이렇게 났네. 아이고, 돌배도 예뻐라. 여기다 해가지고 가져가니까 편하고 좋겠는데? 아이고, 돌배박사 벌써 남편은 이렇게 어느새 돌배를 많이 땄어요. 어제 저녁에 나 좀 보여줘봐. 어디 자꾸만 가. <laughs> 잠깐만. 돌배 좀 보여야지 우리 소비자들이 보시지. 예쁜 돌배 아예 잘 골라서 땄네.
선별해서 땄어요.
그랬어요. <laughs> 그래, 하여튼 가요 자기. 아이고. 가요 가. 아이고, 어제 저녁에 아버님 제사 지내고 피곤해서 집안 정리하고 이제 나왔더니 어느새 벌써 두 바구니 땄네요. 두 바구니. 아이고, 무겁고 힘들지? 또 무거워서. 아이고, 아이고. 여기다가 일단 시원한 여기 저온저장고에 보관해서 여기서 선별해서 또 일해야 돼요. 아이고. 이 자루에 10kg씩 담아야 되니까 여기 옷 두꺼운 거 입고 와서 이제 마저 일을 해야 되는데, 하여튼 오늘 다 다른 데까지 다 따가지고 그 다음에 선별하자고, 그지? 응.
땅에서 선별한다니까 뭐.
응. 아이고, 왜 이렇게 신랑이 툴툴대. 혼자 일했다고 툴툴대네. <laughs> 알았어요. <laughs> 알았어요. 이 중생종 돌배 이제 한 2, 3일이면 다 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오늘 돌배 또 보여주는데, 저 돌배 박사 매일 돌배하고 놀아요. 그래서 이 영상 찍을 사이도 없는데 지금 잠깐 또 찍고 넘어갑니다. 돌배 박사 오늘 짧은 영상 중생종 돌배 보여드리고 끝냅니다. 물러갑니다.